나운규의 아리랑은 우리나라 영화사상 최초의 명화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 후에 2탄, 3탄을 찍었는데 바로 구이 평촌 너머 보광제, 이쪽에서 보면 서학동에서 평촌으로 넘어가는 고개가 있습니다. 거기서 아리랑을 촬영을 해가지고 전주편이 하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1926년에 아리랑을 찍어가지고 우리나라의 최초 명작이 됐는데, 그 후에 1930년에 한번 찍고 아리랑을 1936년에 아리랑을 찍었는데 그때 바로 평촌에서 찍었고, 나운규 아리랑 전편 1926년 편을 하고 요 다음에 이어서 이제 전주 아리랑까지 내려와야 할 것 같습니다. 나운규 하면은 사실은 애국지사이고 현재 현충원의 애국지사묘에 모셔져 있습니다. 만주에서 소위 홍범도 장군을 도와가지고 전투를 치르고 전쟁을 치르고 이제 북한 고향으로 왔다가 서울로 들어온 다음에 이른바 구속당해가지고 옥고를 치른 그런 분입니다. 1926년 나온 게 아리랑 나오기 전에 우리나라 영화, 그 우리나라 영화는 또 일본에서 들어왔고 또 그 일본 것은 미국에서 들어왔고 이런 역사적 맥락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정확한 영화라고 하면 1926년에 윤백남이라는 분이 영화를 하나 만들었고, 그 후에 이제 이것저것 만들다가 1926년 나운규 아리랑이 명작으로 나타난 겁니다. 근데 너무도 여러분들이 잘 아는 바와 같이 아리랑이 나오는 것은 우리나라의 애국가 다음으로 불리는 애국가이고 민족의 노래이고 또 동시에 저항의 노래였으며 그리고 영원한 우리나라의 민요였습니다. 이 아리랑이 그럼 어떻게 발생했냐? 이건 또 너무 역사가 기니까 간단히 잘라서 말하면 1860년대 19세기 중엽에 우리나라의 최초 이민이 연해주, 오늘날 우라디보스토크에 있는 연해주의 최초의 이민이 간 겁니다. 그때는 무주공산이었습니다. 중국 청나라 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임자가 없고 그 다음에 러시아도 아직 진출하지 않았는데 그 후에 러시아하고 청국이 그 국지전을 해가지고 러시아가 이기는 바람에 청나라가 멋 모르고 우라디보스톡 일대를 항복한 대가로 주었습니다. 이게 이제 연해주거든요. 이제 연해주가 무주공산이었기 때문에 1840년대 우리나라 이민들이 간 거예요. 그냥 무슨 법적 절차를 밟은 이민이 아니라 특히 함경북도에 있는 사람들이 먹고 살 길이 막막하니까 무조건 떠나서 넓은 벌판으로 가서 콩 심고 보리 심고 하다가 1875년에 최초로 쌀 농사에 성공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날 만주 일대와 중국 북부에 있는 쌀 농사는 1875년 우리 동포들이 가서 만든 쌀 농사가 보급된 것입니다. 그 허벌판에 가가지고 짐승하고 싸워야 하고 청나라 관리하고 싸우고 그 다음에 이제 러시아 군인들하고도 맞닥뜨리하고 외롭고 쓸쓸하고 억압당하고 분하고 그런 속에서 무엇인가 울부짖어야 하겠습니다. 아마 그것이 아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리랑이 언제 누가 만들었냐 아무도 모릅니다. 자연 발생적이었고 민족 한탄 속에서 나온 아리랑이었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이 아리랑이 최초로 지금 기록된 걸 보면 1865년 경복궁이 낙성이 돼가지고 그 낙성식을 할 때 진채선이라고는 기생이 최초의 아리랑을 부른 걸로 나옵니다. 이제 그것은 소위 대원군이 경복궁을 재건했습니다. 이 경복궁은요, 임진왜란 때 불타버린 것이 그대로 고스란히 있다가 대원군 때 200여 년 만에 최초로 경복궁을 짓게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재정이 모자라니까 기부도를 받고 그 다음에 각 지역에서 석공, 목공, 무슨 기와공 해서 증발하다시피 가가지고 목공, 석공, 그 다음에 기와공, 그 다음에 잡부들이 잡혔을 때 얼마나 또 그들은 그들 나름대로 외롭고 쓸쓸하고 억압을 당했겠습니까? 죽으리만한 좀 보수 좀 받고 그래서 이제 밤마다 다 도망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원군이 그들을 위안하기 위해서 요즘으로 말하자면 밤무대를 만들어가지고 야외 무대를 만들어서 공연을 한 겁니다. 아마도 그때 저쪽 우리 동포들이 1845년 70년에 갔었던 그 연해주 동포와 똑같이 그게 그때 전파돼서 아리랑을 못 불렀다고 나옵니다. 자, 이제 낙성식이 되니까 고창의 신재효에게 이 얘기가 됐고, 신재효가 최초의 여류 판소리 진채선이 제자를 그 낙성식에 보내게 됐습니다. 최초의 판소리 여자 창자 경복궁 낙성식 때 간드러지게 그리고 절규하는 진채선이 아리랑이 있었다고 기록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리랑은 그 후에 연해주에서 있었고 경복궁 작업장에도 있었다 손치더라도 공식적인 아리랑 기록은 진채선으로부터 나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제 일본인들이 19세기 말년만 하더라도 들어오고 청국이 들어와가지고 자, 청일전쟁을 하죠. 러일전쟁을 하고 그럴 무렵에는 이제 아리랑은 완전히 민족적 애국가가 되었습니다. 그때는 따로 우리나라에 애국가도 없고 사실 태극기라는 것도 없었을 때 아닙니까?
이래서 아리랑은 이제 점점 우리 민족의 애환과 더불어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19세기 말엽에 헐버트라고는 선교사가 있었습니다. 20년간 우리나라에 있었는데 그 사람이 최초로 아리랑을 채집을 해갖고 기록을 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평가를 하냐면 조선의 민요는 매우 들음직하고 좋은데 아리랑은 밥이라고 한다면 나머지 민요와 곡들은 반찬에 불과하다. 이런 정도로 그 헐버트는 매우 아리랑을 높이 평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이제 일본에서도 아리랑에 대한 기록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예, 그리고 벌써 1910년이 되면 평양에 있었던 숭실대학교에서 아리랑에 대한 학술 세미나를 하는 정도가 됐고, 그 다음에 1921년에 보면 토래라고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최초의 연극 무대가 있었습니다. 토래 무대가 다니면서 아리랑을 연주를 하고 다녔어요. 그러니까 공식적인 연극 무대로서 아리랑은 아마 1921년 토래로 보여집니다. 이제 그 후에도 아리랑은 계속해서 여기저기서 불려지고 사랑을 받고 하다가 드디어 1926년 나운규의 아리랑이 상연이 됩니다. 그 아리랑은 단성사에서 개봉을 했습니다. 최초로. 물론 무성영화입니다. 자, 단성사에 공연될 때 무성영화이기 때문에 첫째 거기에는 변사가 따라야 합니다. 그리고 아리랑 노래를 부르려니까 밴드가 무대에 등장을 하고 그 다음에 가수가 등장을 했습니다. 극영화로서는 아주 짜임새있게 구성되어 있는데가 바로 광인이 된 자기 누이 동생을 겁탈한 일본인 순사를 광인처럼 이 오빠가 낫으로 찍어 죽이고 잡혀가는 대목이 바로 이 아리랑 대목입니다. 그리고 당시만 해도 이 무성영화 시대는 변사가 영화를 좌지우지했습니다. 변사의 해설, 변사의 그 애드리브, 요즘 말로 하자면 이제 첨가된 설명들이 일품이었기 때문에 당시 복계숙이라든가 기타 주연들이 40원, 50원 받을 때 변사가 70원을 받았습니다. 그런 정도로 당시 영화의 변사는 영화를 좌지우지할 정도로 인기였고, 당시 나와 있는 영화의 신문 광고를 보면은 주연 남무 또 주연 여배우보다 앞서서 변사 누구라고 먼저 나올 정도로 변사가 대단했습니다. 변사가 이제 드디어 이 주인공은 못살게 구는 일본인을 찔러주고 드디어 외놈 순사에게 잡혀서 갑니다 하고 무대 위에 있는 여가수가 아리랑을 부를 때 거기에 참 있는 모든 관객이 울고 불고 발바닥을 두드리고 책상을 치고 울었을 때 이제 임석 경찰관이 있었지. 일본 경찰관이 호루라기를 불고 막 난리가 난 거죠. 이건 완전히 반일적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런 와중에서 다음날 다음날 5일간 상영을 했는데 극장은 완전히 만석이 되고 서서 보고 그래가지고 5일간 하는 동안에 바로 나운규 아리랑은 어마어마한 명성을 얻었고 그로 인해서 많은 돈을 벌었고 나운규는 주연 배우라고는 명배우가 돼서 바로 1926년 나운규의 아리랑은 우리나라 영화 명작의 제1호입니다. 당시 아리랑은 전 민족적인 노래였고 이제는 그 영화 자체가 민족의 영화가 되었습니다. 근데 바로 이제 그 나운규와 더불어서 나타난 것이 변사 아닙니까? 사실은 변사가 1910년대 환등기부터 시작해가지고 모두 무성영화였고 때문에 무성영화에는 전부 변사가 따라붙었죠. 물론 그 변사도 일본에서 배워왔고 일본적 변사의 노름이었습니다. 변사가 등장하는 걸 보면요, 이렇게 묘사가 되었습니다. 북을 치거나 징을 땅땅 때리면은 변사가 무대에 딱 나타나가지고 모두 박수를 치면 박수에 맞춰가지고 발을 굴르고 춤을 한번 춘답니다. 그리고 이제 농담을 한번 하고 장기 있는 친구는 노래를 하고, 그리고 이제 딱 앉으면 이제 밴드가 등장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수가 나타나고, 이래서 어떻게 보면은 무성영화 시대라 하더라도 스크린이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무대 위에 변사, 밴드, 여가수 이렇게 하나 세팅으로 되어 있는 걸 보면 매우 재밌는 구성이었어요. 1936년에 유성영화, 즉 토키 영화가 최초로 나옵니다. 그래서 1910년대부터 있었던 이 변사는 1936년까지 벌써 한 20여 년을 활동을 했고, 1936년이 되면은 전주에서 아리랑이 만들어집니다. 물론 1930년에 아리랑을 다시 하나 만들었습니다만 26년 아리랑에 비한다면 명성을 얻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예, 너무도 최초의 아리랑이 명성을 얻다 보니까 그 다음 것은 조금 못 오고, 그 다음에 36년에 만들어진 아리랑은 약간 좀 상승곡을 해가지고 이때 아리랑 1편, 2편 또는 아리랑 1편, 3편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전국적으로 5,000회 이상을 아리랑이 상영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아리랑의 민족적인 애환을 그린 아리랑이 얼마나 사랑을 받았는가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래서 이제 다시 아리랑을 30년대에 만들고, 소위 이제 36년에 아리랑을 만들면서 전주로 내려온 것입니다. 그 어떻게 해서 전주로 내려왔느냐? 지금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이제 좀 추정을 해보면 당시 서양미술 최초 화가가 이순재라는 분이 하나 있었습니다. 전주에. 이분은 신학교를 나와서 동경 유학을 가가지고 최초의 서양화를 그렸습니다. 근데 이게 이순재라는 분이 나운규하고 서울에서 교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나운규로서는 우선 촬영을 하려면 아리랑 고개를 하나 찾아야 할 거 아닙니까? 예, 최초의 아리랑은 강원도에서 촬영을 했다고 그래요. 그 이제 아리랑 고개를 하나 찾아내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숙소도 마련해갖고, 그 다음에는 이제 엑스트라들도 만들어내야 하고 할 때 그런 호조건을 찾으러 다녀야 했겠죠. 그러니까 그러나 여러 가지 배후적 조건이 있었기 때문에 전주에 내려와서 촬영을 했지 않느냐고 생각합니다. 바로 전주에서 아리랑 영화가 촬영됐다는 것도 아무도 모르고, 이순재라고 하는 분이 최초의 서양화가라는 건 서양화가들은 좀 알긴 합니다. 그러나 일반은 전혀 모르죠. 왜 전주에 아리랑을 촬영으로 왔느냐 하는 건 아무도 모릅니다. 그리고 전주에서 아리랑을 촬영했다 하는 것도 어느 책에서 한 구절을 내가 발견했어요. 그게 사실인가고 이제 여러 가지 찾아봤더니 과연 전주에서 촬영이 된 겁니다. 이것은 전주 영화제나 전주의 영화사에서 전주 보강제에서 촬영한 아리랑은 반드시 재조명이 돼서 영화사에 기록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